자, 페이지 십구 페이지고요. 필수예제. 이제 그냥 일 이렇게 쓸게요. 자, 다음을 구하여라. 여학생 셋, 남학생 오. 원탁이 앉는데요, 원탁. 원순열이겠네요. 자, 일 번 질문이에요. 여학생끼리 이웃. 됐죠? 됐죠? 원탁이 앉을 거야. 여학생끼리 이웃해야 된대. 니네 이웃하는 문제 풀어봤잖아. 그치? 일렬 배열할 때 어떻게 해요? 한 명처럼 생각하지. 너 한 명이야. 여학생끼리 이웃해야 되니까 한 명. 됐어? 그럼 이제 총 몇 명 됐어? 한 명, 다섯 명이니까 여섯 명 됐지. 여섯 명은 여섯 자리 앉히는 거야. 이렇게. 됐어? 그럼 여섯 명짜리 뭐야? 여섯 명짜리 원순열이지. 그럼 몇 팩이겠어? 오 팩. 엠 일 팩이니까. 됐어? 여학생끼리 뭐 바꿀 수 있어? 위치 바꿀 수 있지. 그게 삼 팩이겠지. 이해가? 됐나요? 이해가죠? 어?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오 팩은 몇이고요? 백이십이고요. 육 곱했으니까 칠백이십 개라는 답을 얻겠죠. 오케이. 음. 됐죠? 이해 안 가면 자꾸 보세요. 보다 보면 이해가 확 가는 순간이 와요. 두 번째, 여학생끼리 이웃하면 안 된대요. 하면 안 돼. 니네 이웃하지 않는 문제도 풀었잖아. 순열에서. 어떻게 했어? 이웃해도 되는 애 먼저 세우고 시작했지? 그치? 오케이. 그럼 여기서는 여학생 세 명과 남학생 다섯 명이 있는데 누구는 이웃해도 돼? 남학생은 이웃해도 되잖아. 그래서 원탁을 하나 만들고 다섯 자리를 만들어. 등간격으로. 그쵸? 남학생 다섯 명을 이 원탁에 앉혀요. 그럼 몇 factorial? 사 factorial이죠. 그쵸? 다섯 명짜리 원순열이니까 엠 일 팩이죠. 지금 이건 안 설명해요. 대장 필요 없어요. 당연한 거야. 기본 원순열이기 때문에. 이제 여학생을 앉혀야 되겠다. 남학생이 사 factorial 앉았잖아. 그럼 여기 어딘가 앉아있는 거야. 그럼 이 각각의 위치 관계가 생긴 거야. 이제 회전할 필요가 없어. 그냥 위치가 생겨버린 거니까. 그러면 여학생은 이웃하면 안 되니까 사이사이 껴들어가면 되잖아.
몇 군데 중에? 다섯 군데 중에. 맞아? 세 자리를 선택해서 오 permutation 삼으로 쓰면 되죠? 물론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야 그냥. 첫 번째 여, 여학생한테 물어보면 어디 앉을래? 다섯 개 중에 하나요. 두 번째는 네 개 중에 하나. 걔가 들어간 데 들어가면 이웃해버리는 거니까. 어, 그래서 이거야. 그럼 사 factorial은 얼마고요? 이십사고요. 오, 사, 삼 곱하는 거잖아? 육십이죠, 그러면? 그쵸? 천사백사십 되나요? 천사백사십 개 경우의 수가 생기겠다. 됐죠? 뒷장 넘어갑니다. 예제 이 번. 자, 다각형 모양의 탁자에 둘러앉는 경우의 수입니다. 자, 이거 정오각형이네요. 이렇게. 자리는 열 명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 봐, 이제. 잘 봐. 열 명 앉을 거야. 노란색 하나 가져옵시다. 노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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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랑. 이 자리는 다 노랑이야. 회전하면 다 겹치지, 이 자리끼리. 흰색 보이죠, 흰색? 그쵸? 이제 두 가지로 풀겠습니다. 첫 번째, 첫 번째. 열 명을 일렬 배열하면 어떻게 풀어요? 십 factorial이죠? 맞아? 몇 개가 같을 것 같냐? 노란색 개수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번 회전할 때마다 같은 모양이라고. 얘가 오로 나눈다. 다섯 개마다 한 개로 휘어지니까. 그러니까 첫 번째 풀이. 두 번째, 대장 이용하는 풀이. 대장이 있어. 대장한테 어디 앉을래? 나 흰색 아니면 노란색 앉을 거야. 흰색 아니면 노란색 앉을 거야. 두 군데 중에 하나야 앉는다는 얘기겠죠? 그쵸? 어딘가 앉았어. 노란색이면 흰색 중에. 그쵸? 그거 앉음과 동시에 아홉 개의 자리에 위치관계가 생기기 때문에 나머지 학생들을 구 factorial로 앉힌다. 됐어. 어차피 두 답은 똑같습니다. 됐죠? 어. 됐죠? 그 계산하면 칠십이만 오천칠백육십까지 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나온대요. 됐죠? 오케이. 넘어갑니다. 예제 삼 번.
어, 정삼각형 뭐야? 오케이. 정삼각형인데 그 안에 다시 정삼각형. 오케이. 자, 요 모양의 네 가지 색을 칠한대요. 네 가지 색. 네 가지. 자, 아까 설명했던 거의 비슷하네요. 가운데 칠하세요. 몇 가지 색 중에 하나? 네 가지요. 됐죠? 몇 가지 색이 남았어요, 이제? 세 가지 색이 남았죠? 세 가지 색을 여기와 여기와 여기에 칠해야 되겠죠? 그럼 세 가지 색 가지고 세 개짜리 원순열이 되겠죠? 그럼 몇 팩이겠어? 이 팩이겠다. 그쵸? 여덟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겠다. 인 거예요. 됐죠? 자, 여기까지 필수예제 삼 번까지 풀어줬고요. 오늘은 프린트 과제는 안 나가고요. 오늘 과제는 페이지 이십일까지 밑에 딸린 확인 체크 문제들 또는 뭐 개념 체크 문제들 있죠? 다 풀어오시는 거예요. 됐죠?